조선 이야기는 조선의 역사와 문화를 다룬 이야기입니다. 조선은 천삼백구십이 년에 태조 이성계가 고려를 멸망시키고 새롭게 세운 나라로 천팔백구십칠 년에 고종이 대한제국으로 국호를 변경할 때까지 오백 년 동안 존속했습니다. 조선은 유교의 한 갈래인 성리학을 지배 이념으로 삼아 왕권 강화와 중앙집권을 추구했으며 왕자의 난, 임진왜란, 병자호란, 정유사화 등 여러 위기와 갈등을 겪었습니다. 조선의 문화는 한옥, 한복, 한식, 한글, 음악, 미술, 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독창적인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조선 이야기는 이러한 조선의 역사와 문화를 재미있고 교육적인 방식으로 전달하는 이야기입니다. 조선시대에 대한 내용은 과거의 수많은 형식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왔습니다. 예를 들어 조선의 왕들과 왕비들, 그리고 그들의 사랑과 애환을 다룬 사극이 있습니다. 조선왕 연대기는 조선을 건국한 태조부터 마지막 왕 순조까지 이십칠 대 왕의 생애와 업적을 담은 책입니다. 태조 이성계는 태조의 삶과 업적을 다룬 드라마입니다. 동이는 세종의 왕비인 소헌왕후의 삶을 다룬 드라마입니다. 대왕 세종은 세종의 삶과 업적, 특히 한글 창제를 다룬 드라마입니다. 상도는 조선 중기의 사대부 집단인 노론과 서론의 갈등을 다룬 드라마입니다. 정도전은 조선 초기의 유명한 정치가이자 문신인 정도전의 삶을 다룬 드라마입니다. 허준은 조선 중기의 의학자이자 문인인 허준의 삶을 다룬 드라마입니다. 홍길동은 조선 후기의 민중 영웅인 홍길동의 삶과 모험을 다룬 소설입니다. 춘향전은 조선 후기의 천민인 춘향과 양반인 이몽룡의 사랑을 다룬 소설입니다. 임을 위한 행진곡은 조선 말기의 민중운동가인 임기응의 삶과 투쟁을 다룬 영화입니다. 이외에도 조선의 역사와 문화를 다룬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조선 이야기는 우리의 과거를 알고 우리의 현재를 이해하고 우리의 미래를 상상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조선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정체성과 가치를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다음 동영상에서는 조선시대를 구체적으로 차근차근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